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3년 10월 20일 금요경주 예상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월의 3주차 경마 주간입니다. 이제 최근 금요경주의 흐름을 보면요. 보시면은 지난주 금요경주도 쉽지 않았죠. 그죠? 어려운 흐름으로 진행이 됐고, 그리고 그 이전 주도 어때요? 배당이 많이 나오죠. 부산 경마 할 것 없이 제주 경마도 뭐 토요일 할 것 없이 최근 금요 경주는 항상 중고배당이 속출하는 흐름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금주 진행되는 10월 20일 금요 경마일도 편성도 굉장히 까다롭고 대부분의 경주들이 중고배당이 나오는 흐름이기 때문에 최근 금요 경주와는 별반 차이는 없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배당 마필들을 잘 찾아야 되고 배당 마필들을 위주로 잘 공략을 해야 승산이 있는 경마일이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금요경주 문자 서비스 신청 방법은 동일합니다. 달라진 내용은 없고, 그리고 음성정보 서비스도 동일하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0월 20일 금요경주는요. 보시면은 뭐 제주경마야 항상 어렵고 혼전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따로 말씀을 안 드리고, 부산경마는 부산 1경주, 2경주, 3경주가 신예 마필들 간의 접전 구도로 짜여져 있습니다. 신마 경주는 아무래도 배팅 강도를 올리기 좀 깝깝한 경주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신마 경주이기 때문에 배당 마권들을 위주로 가볍게 가시고, 또는 뭐 인기마를 인정하시고 가볍게 가시고, 이제 승부는 4경주 이후부터죠. 4경주, 5경주, 6경주, 7경주, 8경주, 9경주. 이제 중후반부 경주는 대체로 배당이 나오는 흐름으로 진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10월 20일 금요경마일은 초반부 경주보다는 이제 중후반부 경주에 집중해서 공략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0월 20일 금요경주 예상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는 1경주는 제주 1경주입니다. 제주 1경주는 제주마 6등급 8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특징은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전적이 적은 말들이 출전합니다. 5번 운주자랑 직전 데뷔전 뛰었는데 4착했고, 그리고 돈보따리는 최근에 연속 입상을 하고 있고, 외곽 있는 9번 달려달려도 직전에 입상에 성공을 했고, 이런 말들이 보여진 게 낫기 때문에 인기를 얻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전적이 적은 말들이라고. 그러니까 직전 경주에 비해서 확 달라진 걸음을 보일 말도 있는데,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발주기 점 있는 1번 또리 장군입니다. 데뷔전에서는 10번 게이트였어요. 그리고 선행을 시도했어요. 그런데 인코스에 빠른 말들이 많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선두권 3열 외곽으로 무리한 전개 후에 무너졌는데, 자, 이번 경주는 발주기 이점이 있죠. 그리고 말이 덩치가 좋습니다. 한 300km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훈련을 진행하고 실전을 치르면서 빠른 발전을 할 수 있는 말입니다. 발주기 이점으로 선행을 나선다면 이런 말들이 아직 완벽하게 컨디션이 좋거나 완벽하게 걸음이 갖춰진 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이길 수 있다. 그래서 발주기 이점이 있는 1번 또리 장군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2경주입니다. 제주 2경주는 제주마 6등급 800m 경주 거리로 진행됩니다. 인기도가 구분이 되어 있듯이 엇비슷한 마필들 간의 접전 구도입니다. 4번 도시어골도 재검받고 나오고, 파천왕후는 데뷔전 3착, 직전에 4착, 웅비성은 신마고 외곽에는 10번 폭풍 1호도 마찬가지인데, 자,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3번 금빛퀸이라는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입니다. 이 말도 역시 신마입니다. 주행검사를 두 번 만에 통과를 했어요. 근데 첫 번째 주행검사 때 출발 불량으로 불합격한 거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출발 불량한 이후에 중반 탄력은 잘 나왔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주행검사는 스타트도 좋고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여유 있는 발걸음을 보였고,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신마들 가운데 체구가 좋고 유연한 말들이 잘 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체구도 좋습니다. 한 290km 나가고 순발력도 있고 유연하고 기본 걸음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3번 금빛퀸 데뷔전부터 선전을 기대할 수 있고, 이런 인기 마필들에 비해서 별로 밀리는 건 없다. 3번 금빛퀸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1경주입니다. 부산 1경주는 혼합사군 1000m 경주 거리로 진행됩니다. 예, 이번 경주는 외산 시네마, 그리고 부산 2경주, 3경주는 2세마, 이번 경주는 외산 시네마 필들 간의 접전 구도입니다. 일단은 4번 바이스 로열과 9번 디스파이트 윈이 최저배당 맞고를 형성을 하는데, 외곽에 있는 7번 디스파이트 윈은 제가 데뷔전에서 추천했고 기대대로 선전을 했고 중배당을 잘 적중을 했단 말입니다. 그 당시에 순발력은 약간 느렸지만은 경주 종반의 탄력은 양호했는데 어쨌든 스피드가 있는 말이기 때문에 최대한 앞선으로 몰고 나올 겁니다. 4번 바이스 로열도 주행검사 때 선행을 나선 이후에 굉장히 여유 있는 걸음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단거리에 딱 맞는 말이긴 하죠. 카탈리나 마린은 순발력이 약간 부족하고 외곽에 있는 브리도 프린스는 역시 순발력이 느리지만은 경주 종반의 끈기는 좋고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발주기 점에 있는 1번 트러블 마린입니다. 트러블 마린.
주행검사 첫 번째는 막 전력이에요. 전력. 열심히 밀고 때리고 추진하고 해도 순발력도 나오지도 않고 경주 종반의 걸음도 안 나와요. 그런데 통과는 했어요. 주파 기록은. 그리고 부족하기 때문에 8월달에 주행검사를 뛰고 9월달에 주행 연습을 하는데 주행 연습 때는 발주도 좋아지고 경주 종반에 여유 있는 걸음도 보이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검사 때보다는 훨씬 더 나아졌구나라는 것을 직전 주행검사로 알 수 있었어요. 이번에는 발축의 이점이 있고 훈련을 진행하면서 스피드도 좋고 탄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주 빠른 말이 많은 것처럼 보여도 의외로 빠른 말이 많지가 않아요. 4번 바이스로일이나 5번 총알도 좀 순발력은 있더라고요. 이런 말들이 순발력이 있는 정도이지 다른 말들이 순발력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앞선에서 빠르게 타이밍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번 트러블 마린 데뷔 전부터 충분히 앞선 전개를 펼친 이후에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보일 수 있다. 1번 트러블 마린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3경주입니다. 제주 3경주는 제주마 5등급 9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역시 배당마권을 기대하고 노립니다. 일단은 2번 은나래가 데뷔전 선행 나선 이후에 후속 마필들 13마신 이겼어요. 그럼 이번에도 잘 뛰겠죠. 대신에 1번 사투가 같이 선행각질인데 접전으로 경주를 진행하면 장담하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데뷔전 워낙에 잘 뛰었고 6번 일품가속도 최근에 연속 입상을 하고 있고 8번 한라원탑도 데뷔전 우승을 했던 말입니다. 직전은 졸전이었지만 자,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7번 가속직진입니다. 가속직진. 직전 1000m 경주거리에서는 고전했는데 2회전 1000m 경주거리에서는 입상도 했고 3회전 900m 경주거리에서도 입상을 했던 3착을 하면서 가능성을 보였던 말입니다. 직전 경주를 제외하면은 다른 경주는 잘 뛰었죠. 근데 직전 경주는 5등급 최강 편성, 그러니까 상대들이 너무 세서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했고 끈기는 보였는데 입상과는 거리가 있는 성적을 거뒀어요. 근데 이번에는 직전보다는 상대들이 조금은 약해 보입니다. 그리고 1000m 경주거리 경험이 있기 때문에 900m로 줄어든 경주거리도 유리하고 2번 은나래를 제외하고는 2번 사투나 6번 일품가속, 8번 한라원탑이 그렇게 능력 있는 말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7번 가속 직진이 2회전, 3회전 경주 모습으로는 기본 걸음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7번 가속 직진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이경주입니다. 부산 이경주는 국산 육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예, 2세 신예 마필들 간의 접전 구도입니다. 자, 일단은 전적이 있는 말도 있고 전적이 없는 말도 있습니다. 그렇죠? 전적이 있는 말도 있고 전적이 없는 말도 있는데 4번 파워풀 대시는 스피드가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앞으로 막 치고 나가서 버티는 스타일. 직전에도 선행을 나서지 못했는데 인코스에 빠른 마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선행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8번 사막의 꽃, 모르페우스, 전설의 순간, 스카이 영웅 다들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들인데 주행검사를 잘 뛰었기 때문에 인기를 얻는 겁니다. 자, 제가 제일 세게 보는 말은 외곽 있는 10번 전설의 순간입니다. 전설의 순간. 첫 번째 주행검사 때는 주행이 불량이에요. 예, 주행이 불량해서 불합격했는데 그게 이제 올해 6월달이었고 막 가다듬었겠죠. 불량한 주행도 잡아야 되고 그리고 순발력도 좋아져야 되고 종반 탄력도 좋아져야 되고 그래서 세 달 만에 주행검사를 다시 뛰는데 예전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말이 스타트를 굉장히 잘하면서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직선주로에서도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보였던 주행 불량기, 늦밟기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교정이 된 상태로 직전에 주행검사를 뛰었습니다. 그리고 훈련 때 컨디션도 이상 없이 아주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발력을 바탕으로 무작정 앞에 나가는 게 아니라 순발력도 있고 경주 종반에 끈기도 있는 말이기 때문에 차분하게만 경주를 진행해도 끈기가 좋은 걸음 보일 수 있다. 10번 전설의 순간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사경주입니다. 제주 사경주는 제주마 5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 외곽에 있는 마필들 인기를 얻는 말들이 여러 두가 있습니다. 7번 달탐사. 직전에 2회전에 이제 그렇게 좋은 능력을 보이지는 않았지만 경주 조건이 좋습니다. 대신에 신인 기수가 기승해서 인기 1위라는 것은 문제가 있죠. 그리고 8번 풍요의 차는 직전 장기간의 공백 후 오랜만에 입상에 성공을 했지만은 63전을 뛴 말이고, 9번 남송이도 직전은 졸전이었지만은 2회전 3회전에 연속 입상을 했단 말입니다. 자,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이 이런 말이 아니라 어떤 말이냐면은 4번 경성의 별입니다. 예. 원래 이 말은 4등급에서 뛰었던 말이에요. 그러다가 직전에 강군이 됐습니다. 5등급으로. 부담 중량이 어떻게 돼요? 60kg. 예. 준비도 제대로 안 했어요. 그리고 그냥 느슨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거의 꼴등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부담 중량이 다시 떨어졌고 준비 사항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58 정도의 부중이라면 충분히 5등급 경주에서는 어떤 편성을 만나도 기본기는 충분히 보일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이번 경주 상대들이, 외곽 있는 상대들이 그리 능력 있는 말들이 아니기 때문에 경주 조건이 좋아졌고 직전에 최선 승부를 하지 않으면서 힘을 많이 비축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최선 승부를 펼치면 더 나은 능력 충분히 볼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번 경성의 별, 이번 경주는 최선을 다해서 2착이나 입상으로 다시 4군으로 올라갈 겁니다. 4번 경성의 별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3경주입니다. 자, 부산 3경주는 국산 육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 역시 이번 경주도 2세 신예 마필들 간의 접전 구도입니다. 신마 경주는 저배당을 찾아서 배팅할 필요는 없는데요. 없죠. 그런데 저배당이 들어오는 경주도 있습니다. 근데 이번 경주가 왜 그러냐면은 배당마를 눈을 씻고 찾아봤거든요. 열심히. 웬만하면은 저는 배당마로 공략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특별히 눈에 띄지가 않아요. 그리고 인기 있는 말 가운데 이 4번 불의 통치라는 말이 주행검사 때는 순발력을 보이면서 선행을 나선 이후에 이제 경주 종반의 걸음은 좀 부족했는데 그건 주행검사이고 주행검사를 뛴 이후에 아주 충분하게 훈련을 진행하면서 스피드도 좋고 탄력도 좋고 모든 게 다 좋아요. 그리고 선행을 쉽게 가버리면 쫓아오는 도전 마필들이 별다른 능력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4번 불의 통치 데뷔전부터 선전을 기대하는 말입니다. 대신에 인기 마필이고 2세마 접전 구도이기 때문에 당연히 배팅 강도는 조금 낮춰서 공략을 해주시는 게 낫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5경주입니다. 제주 5경주는 제주마 4등급 1000m 경주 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발주기 2점은 1번 소록별 인기 1위죠. 복승률이 100%, 승률이 100%, 발주기 2점으로 선행 나선 이후에 끈기를 보이는 말이고 8번 남은대로도 직전 우승, 뭐 2회전, 3회전 계속 가능성은 보였던 말인데 중요한 게 이 두 대의 마필들이 모두 다 선행을 나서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도전 마필인 3번 소록이 같은 마필들도 같이 선행이기 때문에 앞에 가는 말들이 다소간의 접전으로 경주를 진행할 가능성은 분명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주 선전을 기대하는 말이 2번 달의 여신입니다. 최근에 박재희가 계속 기승을 했는데 저는 항상 입마호흡이 맞지 않는다라고 봤어요. 너무 안배를 하고 쉬브를 해요. 그냥 조금 더 빨리 선두권에 나서도 되고 경주 종반에 더 나은 탄력을 보여줘도 되는데 끝까지 그냥 최후미권 바닥에 있다가 올라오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에는 기승기술을 원유일이로 교체를 했고요. 최근에 워낙에 잘 탑니다. 원유일이가. 그리고 발주기 이점이 있기 때문에 최근처럼 맨 후미권 바닥에서 경주를 진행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스타트만 정상적으로 진행이 돼서 이런 말들이 앞에 가는 말들이 접전이거든요. 선행 접전. 그렇기 때문에 차분하게만 쫓아가면은 종반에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다. 그래서 이번 달의 여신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사경주입니다. 부산 사경주는 국산 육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요. 중배당은 충분히 기대하고 노릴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승부 경주로 공략을 합니다.
일단 발주기점에는 1번 빅터 파티는 재검을 받고 오랜만에 나와요. 재검을 받고 나오는데 원래 이제 직전 경주, 경주 능력 부진으로 실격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재검을 받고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재검 때는 선행을 가니까 앞에서 경주를 진행하니까 굉장히 여유 있는 걸음을 보여요. 그리고 6번 베스트리더 직전에 우승을 했는데 선행을 가서 우승을 차지한 겁니다. 그리고 데이바이데이 그 다음으로 인기를 얻는데 410km 나가는 말이에요. 정말 절묘하게 힘 한 배를 잘해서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보여야 돼요. 그리고 썬더공주는 17주의 공백기, 발주기 체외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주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4번 다이아그릿이라는 말입니다. 다이아그릿. 직전 경주까지 이전의 전적을 뛰었습니다. 데뷔전에서는 순발력은 부족했지만은 경주 종발의 끈기는 아주 좋았고 그때 같이 뛰었던 상대들이 이미 다 5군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샘편성에서 뛰었고 직전은 경주거리를 1200으로 늘렸는데 직전 경주 1200으로 늘려서 5착을 차지했는데 데뷔전보다는 순발력도 경주 종발의 끈기도 나아진 걸음을 보였어요. 그러니까 데뷔전에서는 7착, 그리고 이전째인 경주는 5착, 이게 발전하는 모습이 보이는 말입니다. 그리고 훈련을 진행하면서도 계속 컨디션이 좋아지고 있고, 자, 빅터 파티, 베스트 리더, 선행 접전이죠. 데이바이데이 치명적인 약점이 있죠. 썬더 공주는 공백기가 있죠. 그래서 정상적인 출주 주기, 좋은 컨디션, 선입 전개, 계속 발전하는 말, 그런 말은 4번 다이아그릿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4경주는 4경주이고 4번 다이아그릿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4번 다이아그릿을 놓고 중배당 마권을 잘 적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6경주입니다. 제주 6경주는 제주마 4등급 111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마필 간의 능력 차이가 비슷한 경주이기 때문에 굳이 애써 저배당을 찾아갈 필요 없습니다. 이번 연속 히트가 최근에 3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부담 중량은 증가했고 한백 돌파는 많이 뛴 말이고 3다 비행도 70전을 넘게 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인기말을 찾아가지 마시고 배당 마필들을 위주로 공략하시면 되는데, 자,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9번 경성해피입니다. 직전 경주에 짧은 기간 외부 휴양을 했어요. 외부 휴양이 좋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해드리죠. 그리고 말이 좀 작은데 최근 실전을 뛰면서 말이 체중이 조금씩 빠져요. 그래서 외부 휴양을 갔다 온 겁니다. 체중도 좀 늘리고 컨디션도 끌어올려서 전력 승부를 다할 수 있는 편성을 만나자. 체구가 아담한 말이기 때문에 직전 대비 감량 이점은 유리하고 외부 휴양, 짧은 외부 휴양을 갔다 오면서 컨디션을 잘 조율했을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더 나은 능력 보일 수 있습니다. 그간 보여진 능력으로도 이런 말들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이번 6경주는 9번 경성해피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5경주입니다. 부산 5경주는 곡산 3군 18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요. 예, 고배당 마권을 노려야 되는데 예, 좀 운이 좋아야 됩니다. 예, 운이 좀 좋아야 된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번 경주 보시면은 이런 말들이 최저배당이거든요. 운주오션은 순발력 보이면서 선두권에서 버티는 말, 인디초이스는 직전에 빠른 주로에서 우연찮게 선행 가서 버텼던 말. 그러니까는 두 마리가 선행 선입으로 편하게 경주를 진행해야 저배당으로 끝납니다. 아이비프리는 감량 이점이 있지만은 뭐 별다른 능력은 없는 말이고요. 원더풀 시크릿은 참고 있으면은 그냥 맨 뒤에 바닥에 있기 때문에 경주 중반에 외곽으로 무빙해서 올라와야 되는데 쉽지는 않고, 톱메이트는 차분하게 참고 있다 끈기 보이는데 뭐 나왔다 말았다 탄력이 반복하고 있는 말이고, 챔프고는 모래를 맞지 않아야 되는데 이런 말들이 앞에 가니까는 오히려 발축 이점이 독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말들 다 빠르지가 않거든요. 인코스에 갇혀버리면은 고스란히 모래를 다 맞고 뛰어야 되기 때문에 인기 있는 말들 아무리 살펴봐도 아 진짜 이 말은 들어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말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과감하게 고배당 마권을 노려보셔야 됩니다. 자, 어떤 말이냐? 외곽에 있는 9번 썬더킹입니다. 제가 3회전 경주에서 된다라고 말씀해드렸고 2회전 경주를 추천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안 됐어요. 왜 안 됐냐? 1400 경주거리에서 너무 후미권 바닥에서 따라가다가 끝나버리더라고요. 그런데 장거리 경주에서는 순발력을 바탕으로 선두권에 붙여놓은 이후에 꾸준하게 뛰는 능력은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 운주오션이 선행을 가고 인디초이스가 따라가거나 아니면은 인디초이스가 선행을 가고 운주오션이 따라가거나 요 두 마리의 전개는 정해져 있습니다. 챔프고까지. 그 바로 뒤에 붙을 말이 썬더킹입니다. 힘 한 배 하면서 순발력이 좋은 말이기 때문에 그냥 외곽에서 차분하게 참고 가면은 앞에 가는 말들이 정리를 해줄 거예요. 서로 간에. 그러면은 선입으로 정말 편한 전개가 가능하고, 그리고 모래 마시면 안 되는 말이죠. 선두권에서 버티는 정도죠. 선행 가야 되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기회가 옵니다. 9번 썬더킹에게. 그래서 무리하지 않고 선입으로만 차분하게만 쫓아가면은 순발력을 바탕으로 앞선에서 버틸 수 있는 편성을 만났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9번 썬더킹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마지막 경주입니다. 제주 마지막 경주인 제주 7경주는 제주마 3등급 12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인기도가 역시 어마어마하게 분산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배당 마권을 공략하실 필요가 없는데, 자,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5번 안덕군주입니다.
이번 경주가 승군 첫 도전이기 때문에 감량 이점 보세요. 몇 킬로? 예, 9킬로 감량 이점입니다. 7, 8대1 인기 1위 직전에 5착밖에는 못했단 말이에요. 백두산 재검받고 나오는 말이에요. 태산수 직전 2회전 입상을 했지만은 발주기 외곽의 부담 중량 59예요. 정우일품 직전에만 우승했고 2회전 3회전 계속 무너졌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길 수 있는 상대들을 만났어요. 승군 첫 도전에서 직전 60을 달고 3차, 2회전 59를 달고 3차. 그런데 이번에는 51, 낮아진 부중의 이점으로 승군 첫 도전에 이 정도 상대들이면은 입상할 수 있다. 5번 안덕군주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6경주입니다. 부산 6경주는 국산 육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요. 중고배당 마권을 기대하고 노려야 되는 경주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 보시면은 이번 석세스 플라잉은 직전에 순발력을 바탕으로 선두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직선으로 와서는 다리가 풀렸어요. 정말 간신히 버텼어요. 그런데 상대들이 약해서 버틴 거고요. 7번 국대 히어로는 직전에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추입으로 2착을 했던 말이고, 스카이 질주는 직전에 선두 외곽으로 좀 무리했지만은 선두권에서 버티는 정도였고, 빛나는 길은 직전에 입상으로 상승세인데 재검을 받고 나와요. 외측으로 사행했기 때문에. 근데 주행검사 보니까는 외측 사행하고 내측 사행하고 또 지 멋대로 뛰더라고요. 그리고 기승기수가 미덥지가 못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주 제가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6번 용비칸입니다. 아직 컨디션이 많이 좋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최근 실전 모습을 보면은 항상 추입으로 경주를 진행을 합니다. 사전 뛰는 동안 한 번도 앞에 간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데뷔 후 훈련 때 컨디션도 가장 좋고요. 그리고 경주 종반의 탄력이 좋은 말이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1400 늘어난 경주거리에 출전을 했습니다. 석세스 플라잉이나 스카이 질주는 순발력을 바탕으로 버티는 말, 국대 히어로는 추입하는 말, 빛나는 길은 외측으로 사행하는 말. 그래서 스타트만 잘 받아서 중위권 정도에서만 경주를 실행해도 종반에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 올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6경주는 6번 용비칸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7경주입니다. 부산 7경주는 국산 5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 이번 7경주를 메인 승부 경주로 공략을 합니다.
어마어마하게 인기도는 혼전이에요. 외곽 있는 10번 파워플레인을 놓고 배당판이 정리가 될 것처럼 보이지만은 직전에도 이 말은 차분하게 그냥 중위권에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앞에 가는 말들이 무너지니까 그냥 어부지리로 들어온 거거든요. 그리고 4번 금화운호는 15번 뛰면서 2번 들어왔는데 순발력을 바탕으로 앞선에서 버티는 정도고, 용건도 마찬가지고, 다리 올린 광대는 뭐 직전에 제가 추천했는데 끝까지 참고 있다가 한 발을 썼는데 말이 좀 체고도 작고 능력이 딱 그것밖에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동부스타, 파워플레인 이런 말들에게 진 겁니다. 자, 제가 노리고 있는 말은 외곽에 있는 9번 갤럽보이입니다. 예, 33전의 전적을 뛰었기 때문에 더 나은 걸음은 없어요. 그런데 이 말이 5월 달에 소속조를 이제 13조 젊은 박지호 조교사로 옮긴 이후에 데뷔 후 첫 우승도 차지를 했고 2회전 경주도 5착했고 직전에도 3착을 했어요. 그러니까는 제가 신규 조교사, 젊은 조교사를 좋아하는 게 타성에 젖지 않고 많이 뛴 말들이나 한계를 보인 말들도 어떻게 해서든 능력을 끌어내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요. 갤럽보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최근에 잘 뛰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경주를 대비한 훈련 때 컨디션 굉장히 좋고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끈기 좋은 걸음 보일 수 있고, 빠른 말이라고 해봐야 운주본능, 금화운호, 뭐 언매치드, 주중 소개했던 타우루스킹 이런 말들이 전부이기 때문에 보내놓고 중위권에서 차분하게 따라가면은 충분히 경주 종반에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9번 갤럽보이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8경주입니다. 부산 8경주는 곡산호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요. 어려운 경주입니다. 굉장히. 왜 그런지 말씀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 이번 경주는 킹 애니데이는 직전에 3착을 했어요. 모토모토는 직전에 우승을 했어요. 버만골드는 직전에 입상하지 못했지만은 2회전, 3회전에 연속 입상을 했단 말입니다. 그리고 9번 닥터케이는 직전에 4착밖에는 못했지만은 2회전, 3회전 역시 입상이나 우승을 하면서 가능성을 충분히 보였단 말이고, 희망가람도 직전에 우승을 했단 말이고, 상승세 말들이 많아요. 그러니까는 이 가운데 우열을 가려내기가 까다로운 경주입니다. 자, 일단은 확실하게 정해진 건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10번 희망가람을 놓고 하셔야 된다는 건 정해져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킹 애니데이는 직전에 선입으로 경주 진행한 이후에 버티는 거는 보였지만은 우승했을 때는 선행 같습니다. 모토모토 선행마예요. 버만골드 선행마예요. 닥터케인 선행마예요. 인기를 동반으로 얻는 말들이 모조리 다 선행이에요. 네, 그리고 태왕신기 이런 말들까지 가세해서 의외로 앞에 가는 말들은 어마어마하게 접전으로 경주가 진행이 됩니다. 희망가람은 선입마입니다. 직전에는 발주기 이점으로 앞에 빠르게 나선 이후에 선행처럼 경주를 진행했는데 데뷔전에서도 추입으로 가능성을 보였고 주행검사 때도 추입으로 들어왔던 말입니다. 뛰었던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질 검증이 된 말입니다. 10번 희망가람은. 그래서 상대 마필들이 접전을 벌이는 틈을 노려서 차분하게 따라가면은 선입으로 탄력이 나올 수 있는 말은 10번 희망가람밖에 없다. 그래서 10번 희망가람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마지막 경주인 구경주입니다. 구경주는 곡산사군 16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요. 예, 끝장 승부처로 중고배당 막군을 기대하고 노립니다. 자, 장산 디파이는 직전에 선입으로 뛰어서 버틴 게 아니라 선행과 그 외곽에 나섰던 말들이 대차이로 벌리고 나갔기 때문에 선입으로 탄 게 아니라 선행 아닌 선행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버티는 거고, 닥터 브라운은 뭐죠? 예, 선행 가야 되는 말입니다. 그리고 마이티 스톰도 직전에 순발력 보완된 발걸음 보이면서 앞선 전개를 빠르게 펼쳤던 말이고, 외곽에는 황후장사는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끈기는 보인 말이고, 베르다도 마찬가지고, 자, 이런 말들이 팔리는데, 자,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3번 라이트 세이버입니다. 2회전 경주도 김동영이 기승을 했고, 직전은 최은경이 기승을 했거든요. 근데 2회전 경주는 김동영이 기승해서 늦발, 최후미권 바닥에서 너무 늦게 올라와요. 그래서 직전에 기승 기술을 최은경으로 교체를 하자 중위권에서 차분하게 힘 한 배한 이후에 경주 종반의 탄력을 보이면서 입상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발주기 이점이 있고 준비 잘했고, 그리고 경주 종반에 끈기가 있는데 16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 절대 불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1600 경주거리를 이미 뛰어봤단 말이고, 뭐 김동영이 타면은 또 다른 기수가 타면은 일말의 불안감은 있는데 직전에 좋은 호흡을 보였던 최은경이 연속 기승을 하고 있고, 발주기 이점이 있고 컨디션 여전히 좋고 1600 경주거리 뭐 이런 말들도 잘 뛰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3번 라이트 세이버가 불리한 건 하나도 없다. 다시 한번 입상 도전이 가능하다. 그래서 3번 라이트 세이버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10월 20일 금요경주 예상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0월 셋째 주 경마 주간의 시작인 10월 20일 금요경마일입니다. 첫 단추부터 저도 잘 꿰서 10월의 3주차 경마 주간 아주 재미있는 경마일 그리고 좋은 결과 있는 경마 주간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월 20일 금요경마일 건승하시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